더불어민주당 전남 순천광양 곡성구례을 국회의원 서동용입니다. 어제 유월 이십구일은 박순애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 마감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에도 노컷뉴스에서 대학 조교들에게 갑질을 했다라고 하는 의혹 보도가 있었습니다. 박순애 후보자에 대한 의혹은 끊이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 임명을 강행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교육부 장관 박순애 후보자 검증 티에프 위원들이 그 박순애 후보자의 온갖 의혹에 대한 정확한 해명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의원 모시고, 권인숙 의원 함께 하셨고요. 강민정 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윤형도 의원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면 공개 질의서를 낭독하겠습니다. 박순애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윤석열정부에 지금까지 확인된 일곱 가지 의혹에 대해 정직하고 정확한 해명을 요구합니다. 박순애 교육부 장관 후보자 임명, 인사청문 검증 없이는 절대 불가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하지 않고 국회를 기다리겠다고 약속한 지 고작 삼 일 만에 인사청문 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하였고 결국 청문회 없이도 임명을 강행하겠다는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이미 제기된 의혹들만으로도 부적격 후보임이 판명이 난 후보자를 최소한의 검증도 없이 장관으로 임명하겠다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인사 원칙입니까? 이것이 법과 정의입니까? 박순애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만취 음주운전 범죄 전력이 있습니다. 보수 진보 가릴 것 없이 공식 반대와 우려를 표명하고 학부모들은 음주운전 교육부 장관에게 아이들을 맡길 수 없다고 외칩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만 후보자의 만, 만취 음주운전을 두고 여러 상황을 따져봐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인사검증 티에프 위원이 국민과 함께 후보자의 자질을 직접 꼼꼼하게 따져보려고 합니다. 음주운전뿐만 아니라 후보자와 관련된 넘치는 의혹들에 관해 묻고 답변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국민이 판단할 수 있게 정확하고 정직하게 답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네, 저희 당 검증 티에프 위원들이 제기하는 의혹들에 대해서 후보자는 성실하게 답변해 줄 것을 요청하면서 자녀 관련 의혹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첫째, 후보자는 위장 전입을 한 적이 있습니까? 후보자의 장녀는 위장 전입한 적이 있습니까? 후보자와 배우자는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마포, 같은 해 사월 마포, 오월 서대문구, 칠월 서초구로 사 개월 사이에 무려 네 번의 주소 변경이 있었습니다. 잦은 주소 변경의 사유는 무엇이며 같은 기간 장녀의 주소지는 어디였습니까? 후보자는 장녀의 위장 전입을 숨기고자 독립생계를 핑계로 애초에 장녀와 관련한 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것입니까? 해당 시기는 후보자와 배우자가 미국 유학을 마치고 귀국할 무렵으로 이전한 주소지 모두 후보자의 아버지와 배우자의 아버지가 소유했거나 친인척이 거주한 아파트라는 점에서 실제 거주지와 주민등록을 일치시키지 않고 위장 전입을 반복했을 의혹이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팔 년 후보자의 장녀가 초등학교에 입학한 시기에 같은 기간 동안 장녀의 주소는 어디였는지, 강남에 있는 초등학교 취학 목적의 위장 전입은 없었는지 분명하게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후보자가 서울대 재직 당시 서울대에 입학한 장녀가 받은 장학금에 대한 의혹입니다. 서울대 재직교원 장녀, 자녀 중 서울대 재학생에 지급된 장학금 내역은 서울대가 박순애, 박순애 후보자와 관련이 없이 자체적으로 조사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관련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후보자 스스로 장녀가 받은 장학금의 성격과 금액을 떳떳하게 공개해서 서울대 교원 자녀로서 정당한 수혜를 받은 것인지 아니면 이른바 부모 찬스인지 국민이 판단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후보자 장녀가 본인의 전공인 서울대 언론정보학과와 무관한 서울대 생활과학연구소, 서울대 빅데이터 연구소 연구원으로 근무한 사실에 관한 의혹입니다. 본인 전공과 아무 관련 없는 연구에서, 연구소에서 일하게 된 경위는 무엇입니까? 또한 장녀를 추천한 교수가 박순애 후보자 본인입니까? 혹은 후보자가 잘 아는 동료 교수입니까?
후보자는 장녀의 근무기간, 직급, 급여 내역, 담당 업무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설명과 함께 만약 공개 채용이었다면 채용 공고, 지원 자격, 선발 절차, 장녀가 제출한 지원서를 국회에 제출해 주어야 합니다. 넷째, 후보자가 단대 부고 학교 운영위원을 한 이후 후보자 차남이 학교장 추천으로 고려대 수시에 지원하고 합격한 사실에 대한 의혹입니다. 학교 운영위원은 학생 추천 심사위원으로 대입해서 학교장 추천 전형의 추천 기준을 선정하고 추천 대상, 대상자를 선정하는 권한이 있습니다. 후보자 쌍둥이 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에 재학 중일 때 학교 우, 학교의 학교 운영위원을 그것도 보궐선거를 통해 갑작스럽게 맡게 된 이유에 대해서 밝혀야 할 것입니다.
다섯째, 후보자는 모친의 건축법, 농지법 위반 사실을 숨기려고 재산 고지를 거부하였습니까? 지난 이십육 일 언론을 통해 후보자 모친 소유의 주소, 농지죠. 농지의 주택과 대형 연못, 정자 등 무허가 건축물이 조성되어 있고 이는 건축법, 농지법 위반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후보자는 몰랐다고 해명하였는데 몰랐던 것이 아니라 애초에 논란을 피하기 위해 독립생계를 근거로 모친의 재산을 의도적으로 거부한 것 아닌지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여섯째, 후보자는 만취 음주운전 범죄로 적발된 후 당시 재직 중인 학교로부터 징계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후보자는 이천일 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오일 퍼센트의 만취 음주운전으로 경찰에 적발되어 재판받았습니다. 당시 재직 중이던 학교 숭실대 행정학과에 이 같은 사실을 알리고 규정에 따라 징계위원회의 회부 징계 절차를 밟았습니까? 음주운전을 한 경위는 무엇이고 당시 도로교통법상 벌금형 이상의 처벌을 받을 만큼 심각한 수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선고유예를 받을 만한 사유는 또 무엇이었습니까?
일곱째, 공공기관 경영평가단으로 활동하면서 평가위원이 소속한 학계가 이들 기관으로부터 연구용역을 수주받았다면 이는 이해충돌이 맞습니까?
서동용 의원실이 경영평가 대상인 기관 백십구 곳을 전수조사한 결과 후보자가 이천사 년에서 이천구 년 기재부 공공기관 경영평가단 평가위원, 이천십사 년 부단장, 이천십칠 년 단장을 역임하며 공기업 공공기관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한 자리에 있는 동안 후보자가 해당직을 맡았던 한국행정학회를 포함한 후보자와 배우자 관련된 총 여덟 개 기관에서 이천사 년 이후 이들 기관으로부터 수주한 연구 용역이 총 백칠십육 건, 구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기관을 평가해야 할 위원이 기관으로부터 용역을 수주하고 후원과 광고를 받은 것은 명백히 이해충돌 행위입니다. 관련 연구용역 수주의 대가성이나 전관예우는 아닌지 밝혀야 합니다. 끝으로 그동안 제기된 연구실적 부풀리기, 셀프 표절 의혹, 부당한 중복게재 및 제자 논문 가로채기, 연구용역의 남편 끼워넣기 의혹은 교육부 장관 이전에 연구자로서 자격 미달이며 연구윤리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연구윤리 주무부처인 교육부의 수장으로 심각한 결격 사유인데 제대로 된 검증도 하기 전에 만취 음주운전, 배우자 찬스와 각종 특혜 의혹 등 신상 관련한 문제만으로도 국민의 마음은 이미 돌아섰습니다. 국민 앞에 떳떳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인사청문준비단을 통해 하고 싶은 해명만 하고 숨지 말고 그동안 제기된 모든 의혹에 대해 정확히 답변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부적격 후보자를 인사청문도 없이 임명하겠다는 것, 국민을 우롱하는 것이고 기만하는 것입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박순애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당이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삼십일 더불어민주당 교육부 장관 후보자 인사검증 티에프위원 일동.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